전 사실 이런 패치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본섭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나은 게 편의성 관련해서 다 조정해 준 거라 뭐 이 정도는 그럴 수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번에 테스업에서 본섭 넘어온 게 지금 대부분 편의성 조정한 거라 딜 쪽보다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로 여론 보는 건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이게 진짜 5일 만에 여론 보고 그냥 싹 다 바꿔가지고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딜 쪽보다는 util이라 그나마 나은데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건. 행동 강령하고 하는 거 더 심해지면 심해지지 그냥 무조건 약화하고 별로 그래요. 그러니까 인벤에서 그냥 무조건 눕고. 그래서 제일 베스트는 처음부터 잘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이런 식으로 여론 좀 반영해서 util 쪽 건드리는 거고, 뭐 밀고 나가 질레트처럼이고. 근데 사실 이게 1번이 압도적이야. 처음부터 잘하는 게 좋죠. 그래서 일단은 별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이러면 진짜 눕는 게 훨씬 심해질 겁니다. 다음에도 똑같이. 그냥 무조건 무조건 누워. 좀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ladder를 8초로 했죠. 8초. ladder 공증 6초에서 8초. 헬블은 뭐가 바뀐 거야? 폭주하면은 저희 초기화 되는 거야. 비기 쪽 건드려준 거네. 광기의 저점을 더욱 높여줬다. 그러니까 지금 광기도 좀 점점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죠. 그러네. 못 맞춰도 되네. 땅용진 됐네. 얘도 청룡진이네. 근데 좀 좋긴 하네요. 예. 좀 더 무지성으로 할 수, 아, 워로드가 많이 바뀌었죠. 워로드가. 그러니까 이제는 배쉬가 얘도 땅용진 가능. <laughs> 땅배쉬 가능. 그리고 이제 일반 스킬로 변경. 그냥 근데 시너지용으로 계속 쓰긴 해야 되잖아. 야, 근데 배쉬로 사라진 공증은 어디서 챙겨준 거야 지금? 각인이 어떻게 바뀌었어? 아, 피해량이 증가했구나. 아, 그러네. 요거랑 해가지고 사전 작업 한 개 줄여줬네요. 그러니까 진짜 딸깍이네, 딸깍. <laughs> 딸깍. 분망은 뭐가 중력은 중수 빨라졌다고. 그리고 그냥 분망은 좀 모션이 빨라진 건가? 그러니까 디트 모션 빨라짐. 존나 괜찮아졌나 보네요. 역시 누워야 한다.
슬레 똑같고. 아, 배틀마스터 왔다. 근틀마스터. 배틀마스터. 아, 나는 참 이게 뭐 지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금손호소인 입장에서 상당히 불만족인 변경점입니다. 야, 이게 진짜 좀 객관적으로 말해서 내 생각에 한 8, 90% 유저는 환영할 만한 패치인데, 이게 금손호소인 입장에서는 좀 불만스럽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게 딜이 이게 몇 퍼야? 39.1% 내려갔는데 트포로 얼마 챙겨준 거지? 그러니까 9.7% 추가되고, 그러니까 딜이 이러면은, 그러니까 딜량이 66.8%가 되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33.2%. 쿨타임이 3분의 2가 됐다. 그러니까 이제 쿨을 완벽하게 굴린다는 가정하에 그냥 딱댐인데? 똑같잖아. 딱 똑같잖아. 딱 맞네, 이게. 이거를 나는 개인적으로 모르겠어. 나는, 아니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땐 뭐 이득일 수도 있는데 모르겠네. 일단 나는 개인적으로 이걸 왜 좋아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냥 무지성으로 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 36초 딜량 스킬을 24초로 바꿔주고 딜량을 3분의 1로 바꿔줬는데 이걸 왜 좋아하는 거예요? 진짜 진짜 이해 안 됨. 진짜 모름. 아니, 이게 나는 이해가 안 가. 무지성 딸깍을 그렇게 좋아하나? <laughs> 진짜 이해가 안 가. 뭐 아무튼 뭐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무지성 딸깍을 좋아해가지고. 이게 결국 고점을 보고 싶으면 한 사이클 강력해지고 좀 딜 사이클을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붕천공증도 활용하고 이거 심지어 상향해줌. 그렇게 하라고. 근데 이제 얘네들이 쿨정렬 쿵절렬 하니까 오키 제약이 형 신났지. 니들이 해달라는 대로 해준다. <laughs> 응, 근데 너프야. 응, 근데 더 좋아하네. 키야, 제약이 형 지렸다. 근데 이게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쿨정렬. 이거 내가 너무 많이 왔어. 이게 난 쿨정렬이 되면서 고점이 뚫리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이번 패치가 전체적으로 그냥 저점 올려주기 패치라서, 그러니까 이번에 테섭에서 본섭 들어오는 패치가 이게 초심도 그냥 고점 까버리고 저점 올려준 거야. 그리고 이거 뭐 좋아할 수도 있는데, 뭐 좋아할 수도 있어. 이게 뭐 결국에는 이러면 이제 고점 지표 또 안 좋아질 거라. 그냥 이거를 나는 요구를 한 거 자체가 나는 상당히 이해가 안 돼. 야, 나는 방송 중에 이 선풍 옥류가 쿨타임 가지고 단 한 개도 언급한 적이 없거든? 난 만족했어. 36초? 오케이, 좋아. 심지어 붕청공증까지 상향? 너무 좋고. 근데 이게 참 안타깝네. 몰라. 이래도 본섭보다 더 세진 건 맞습니다. 뭐 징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안 좋은 거예요, 이거. 이거 안 좋은 건데 사람들이 나는 왜 좋아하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그냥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님들 애초에 단적으로 지금 섬열라나 있지? 이거 쿨 타임 7초 증가하는 트포 찍고 딜량 25% 늘어나거든요? 똑같은 거야. 이게 역이야, 역. 이게 반대야. 여러분들 이게 쿨 타임이 50% 증가하고 딜량이 25% 늘어나요. 그냥 족구대기잖아. 그치? DPS 쪽으로. 이게 그러니까 쿨 타임이 50% 증가하면 딜이 50% 늘어나야 되잖아. 맞잖아. 근데 이걸 찍어요. 이걸 찍는 게 무조건 좋아요. 그러니까 쿨 타임 50% 증가랑 50% 증가하고 딜량이 25% 늘어나면 찍어야 돼요. 애초에 그 갈증 리퍼도 레이지에 빠준이랑 치명 40%짜리 있거든? 트포? 근데 이게 빠준이 DPS가 적어도 30%가 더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뭐 패치돼가지고 이제 없는 트포인데 일단은. 근데도 치단을 써요. DPS가 30%가 더 높은데도 빠준이. 스킬, 그러니까 이제 프레임, 그리고 이제 한방 사이클, 뭐 실제 레이드에서 딜량을 할 수 있는 환경, 이런 것 때문에 그냥 진짜 애초에 왜 치명 특화를 올리는데, 모든 직업은 노각집에 극신속 가는 게 가장 셉니다. 가장 DPS가 높아요. 말도 안 되게 특화 계수 높은 애들 빼고. 근데 특치주잖아. 아무튼 <laughs> 안 좋아요 이거. 이래도 세진 건 맞아. 이래도 세진 건 맞아. 뭐 테섭에서 초심 지표가 너무 좋아서 겸사겸사 쿨정렬 시키고 너프 시킨 느낌임.
후에 올리신 대로 변함이 없나요?
아니, 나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어. 아마 이게 좀 좋아가지고 그냥 겸사겸사 너프한 것 같아. 그냥 겸사겸사 너프 방향이 이쪽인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바뀌었으면 솔직히 진짜 고점 보는 유저들, 그러니까 좀 잘 치는 유저들은 이거 확실히 좀 괜찮긴 해가지고, 이러니까, 이러면서 여론도 챙기는 거잖아, 지금. 그냥 지렸다, 그냥 이게 제약이 형 지렸다, 그냥. 너프 시키면서 여론까지 챙기기. 이게 원래 줬다 뺏으면은 먹는데, 지금 대제약하고 있잖아. 어이가 없다, 진짜. 아무튼, 뭐, 징징이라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좋아진 건 맞아. 좋아진 건 맞아요. 이래도 좋은 거 맞고요. 이제, 그냥 오이하세요.
나 얘 진짜 메리트를 못 느끼겠다, 초심. 하지만 저는 초심을 할 겁니다. 초심 마무로서. 오이 하세요, 오이. 오이 안 할 이유가 없네, 이거. 그러니까 좀 그냥 좀 무지성 피아노 캐릭터 하라는 거야. 아, 진짜 이제 그냥 그거임, 님들. 초심은 정확하게 유저들의 8, 90% 이상이 이런 캐릭터 몇 개 있어.
조심.
질풍술사도 그렇고. 그래서 이게 사실 이런 캐릭터로 고점 보겠다고 깝치는 사람들이 좀 문제긴 해. 이게 그냥 좀 편하게 하려는, 좀 RPG에서 그냥 진짜 좀 편하게 하려는 그런 유저들이 많아요. 원래 그런 캐릭터들이 좀 있어. 사실 그런 캐릭터들 하고서 내가 맨날 그런 말 하잖아. 근데 그런 캐릭터들 가지고서 고점 뽑겠다고 징징거리면은 변신캐, 그래 뭐 변신캐, 뭐 질풍술사 이런 애들, 그러면 캐릭 바꾸는 게 맞긴 합니다. 아니 좀 근데 이런 걸로 근데 좀 재밌어. 이런 걸로 고점 뽑는 거. <laughs> 고점 뽑는 거 이런 거 재밌어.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초심은 좀 편하게, 그냥 무지성 방월섬 딸깍, 그냥 사이클 딜러로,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 걸 좋아했는데, 근데 이제 테섭에서 선풍 쿨타임을 64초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이것도 의도가 좀 보여. 그니까 야, 얘네들이 왜 처음에 36초로 했겠냐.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고점 뽑을 사람 고점 뽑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바속 공증 너프하고 궁청 공증 올려주고 용포지속 9초로 늘리면서, 그래서 이제 진짜 너희들 이제 극한의 딜량 뽑을 거면 진짜 사이클 꺼가면서 고점 뽑아봐라.
친구가 햄버거랑 생수를 준 느낌.
약간 이랬어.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환영하는 입장이었는데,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러면 너무 불편해지니까, 그러니까 원래 그냥 무지성 방월섬 딸깍했는데, 뭐야 이게, 뭐 방선섬?
포셔님 토화로.
방섬선? 용바선 방섬? 막 이지랄하니까, 아, 너무 어렵네. 그래가지고 뭐 롤백을 했죠. 아, 롤백이라고, 그러니까 24초로 다시 줄여줬죠. 쿨정렬 해줌. 너희들 그냥 무지성 방선섬 하셈. 뭐 일단 뭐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듯. 근데 뭐 이런 경우 너무 많아가지고, 스마게에서 이런 경우 많아가지고 약간 고점 깎아버리고 저점 올려주는 식의 이런 패치가 자주 있어서 뭐 어쩔 수 없는 듯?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초심이 진짜 사이클을 진짜 꼬우면서 하면은 얘 초심이 세거든요 지금.
가요?
근데 그냥 진짜 무지성 방월섬 딸깍하면 약한 거고. 그러니까 지금도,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아니고, 그러니까 패치 전에도 초심이 무지성 방월섬 딸깍하면 님들이 아시는 그 투사딸이 초심인 거고, 어? 이게 진짜 방월섬에 막 선방월에 용붕 월방 막 이지랄하고 그냥 개똥꼬쇼 하면은 이게 성능이 괜찮게 나오거든요.
사실 저점 높으면
근데 이제 그냥 꼬을 수도 없어. 사이클을 바꿀 수도 없어. 그러니까 막 개지랄 할 수도 없어. 그전에는 이게 그러니까 25초, 21초, 14초라 세 개가 다 따로 놀아서 진짜 개똥꼬쇼가 가능했는데, 이제 25초, 24초, 21초 그냥 너무 깔끔하게 쿨이 떨어져서 이게 뭐 지랄하고 말고 할 게 없어. 좋아할 수도 있는데 뭐 일단 저는 별로입니다. 고점 입장에서는 별로인 게 맞아가지고 고점 호소인 입장에서 좀 슬픈 일이 아닌가. 아, 그리고 사멸 너프했죠. 그리고 <laughs> 6사멸도 하지 말라고. 게다가 6사멸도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원래도 용화특포가 딜이 더 강했는데 용화특포가 여기서 9.7%가 딜이 더 높아져서 더더욱 육지배와 육사멸의 간격이 커지면서, 그러니까 할 수 있는데 육사멸이 좀 메리트가 떨어졌어. 애초에 이번에 한 사이클 딜이 확 낮아지면서 육사멸의 강점인 강력한 한 사이클 딜량이 이게 또 너프 먹은 거라 애매해.
공연산이라는 사람들요.
그래서 못하는 건 아닌데 육사멸 입장에서 육사멸은 또 꽤 내려갔지. 한 사이클, 그러니까 한 사이클 세게 하려는 거라. 아, 고변산이라고? 아, 이거 고변산이었어? 고변산이었으면 더 안 좋은 거잖아. 고변이면 너프야. 아무튼 그래도 똑같아. 아, 그래? 그냥 개 너프잖아. <laughs> 이러면 그냥 더 너프네. 그러면은 더 심하네. 이러면 DPS도 낮아졌네. DPS도 낮아졌네. 맞다니까. 이거 초심 테섭에서 지표 좋았던 거야. 근데 이제 어떻게 너프하지? 하다가 대제약 쿨정렬 시키면서 너프하면 지들끼리 싸우겠지? 갈라치기의 신. 그냥 너프야. 그니까 그냥 너프한 거예요. 그러니까 테섭에서 좋아서 그냥 너프한 거야. 근데 약간 방향성이 이쪽이지. 오이배마 하세요. 오이배마 하세요, 님들.
남인파 가자.
4, 5, 2 극득신. 이거 좋아요. 아, 이게 초심이 괜찮았나봐, 그냥 지표가. 아, 그냥 조금 슬플 뿐이죠. 아, 뭐 그냥 저는 뭐 그냥 아, 지표가 좋았나 보다 하는 거지. 지표가 좋았나 보다. 사멸이요? 근데 그래도 애매한데. 뭐 다 애매해. 초심이 본섭 기준으로는 더 세진 게 맞아요. 더 세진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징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테섭 초심이 훨씬 나았다는 거지. 그냥 그래도 뭐 테섭 그대로 들어오면 좋잖아요. 본섭 들어올 때 약해지면 솔직히 좀 기분 나쁜 건 맞으니까. 아, 근데 오이는 그대로라 오이 하는 게 진짜 훨씬 나음, 님들.
오이는 그대로라서 지금 진짜 존나 좋아요. 이대로 가면 신이 맞아. 좋은 게 맞습니다, 오이는. 내 생각에 오이배마가 이번 개편에서 가장 잘 받았을걸? 이번에 블레 조지면서 극특신 452배마 이 새끼는 신이다.
진짜 개빡침.
나는 오히려 좀 오이 쪽을 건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초심 쪽을 건드네. 얘가 사멸이 아닌데 사멸급 딜이 나옴. 그냥 레전드임. 인파가 뭐가 바뀐 거냐? 삼식이도 좋아하던데. 야, 이거 초기화와 트포는 그대로죠, 그쵸? 일망 초기화는. 근데 뭐가, 이걸 쓸 수 있는 거야? 초기화 대신에? 그러니까 이걸 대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사이클 딜러로 할 거면 하라는 거네. 초기화 운빨 말고. 이게 더 좋대? 그래서 이게 더 좋아요? 채술은 뭐가 바뀐 거야? 무슨 스킬이 바뀐 거야? 아, 요런 식으로. 그냥 아덴 때 좀 더 그걸 한 거네. 메리트를 가진 거네. <laughs> 건슬 피메. <laughs> 건슬 피메. 건슬 피메. 해냈다. 아, 그냥 더 세졌던데. 그리고 이게 그니까 10%에 그 조화의 천칭 그거 하면은 이렇게만 해도 원래 이거였잖아. 요렇게 해도. 근데 이게 그냥 28% 된 거라. 아, 뭐 일단은 좋아졌는데 트포는 그대로죠. 아마 트포도 나중에 조지지 않을까? 나중에 조정해주지 않을까? 살살 해주는 듯 해주겠죠. 뭐 언젠가. <laughs> 2년 안엔 해주겠지. <laughs> 2년 안엔 해주겠죠, 님들아. 아니 뭐 언젠간 하겠지. 아무튼 뭐 안 해준 것보단 낫잖아. 지크나이트 또 너냐고. 진짜 건슬들은 고마워해라. 괴물지한테. 물지가 할만충이었어 봐. 서머너 90% 감소. 고창. 고창도 3타가 더 이제 쉬운 거잖아. 오. 마우스 위치의 가운데. 야, 이거 그럼 뭐야 이거 뭐 그 에임 막 개 염병하잖아 이거. 어? 아름다운 고창각. 그것도 이제 바꿔준 거네, 그쵸? 그냥 대가리에 꽂으면 되는 거지 이제. 고창 에임 난이도 하나. 아, 허수아비도 3방 맞아요? 그 작은 허수아비도? 그게 3대 맞는다고? 다 맞는 거네? <laughs> 아니 그냥 한 발로 바꿔주면 안 돼? 한 발로 바꿔주면 안 돼? 이 정도면? 한 발로 바꿔주지 이럴 거면? 야, 그 정도면 그냥 한 발로 바꿔주지. 소서리스 무력화. <laughs> 그래. 소서리스 무력화. 아, 좀 웃기던데 보면서. <laughs> 그냥 웃기던데 그냥 보면서. 소서리스 무력화. 뭐 안 해준 것보단 낫잖아. <laughs> 아, 블레이드. 야, 이거 내가 말했잖아. 야, 님들이 이거 내가 이 말했을 때 개지랄했잖아. 이게 결국 이렇게 된다니까요. 아니, 이게 사람들이 수마개를 몰라. 내가 뭐라 했냐, 이게 잔재 블레이드. 이게 어차피 본섭 그대로, 아, 그러니까 테섭 그대로 절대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내가 이게 아니 뭐였어, 뭐, 딜량을 너프하든, 버블 수급량을 다시 조지든. 자, 그럼 이제 이러면 어떻게 되죠? 이러면 결국에는, 예전 문제점 한 개도 해결 안 된다. 그래서 내가 말했던 게 뭐야? 그래서 그나마 나는 차라리 버블 수급량이랑 즉발은 그대로 두고 버스트에 차라리 내부 쿨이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차라리 좀 짜치긴 하는데. 근데 이게 사람들이 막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했잖아. 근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는 1, 2번대로 가고 지금 그냥 개 지랄 났죠? 블레이드들. 이게 그냥 맨날 이래요. 이게 그냥 타협을 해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타협을 해야 돼. 그냥 타협을 해야 돼요. 이 수마개랑은 타협을 해야 돼요. 이게 절대로 안 해준다니까. 그냥 다 안 준다니까요, 얘네들. 아니, 결국 어떻게 됐어 지금? 결국 바뀐 게 없어요, 님들. 그냥 버블 수급 그대로라 그냥 빗나가면 날아가는 거 똑같고 상향은 맞는데 또 불만족스럽고 참 애매해.
슈처 받고 돌대 들어가고 극특치.
좀 어떻게 타협을 했어야 됐는데 다 가질라다가 망했다. <laughs> 대제약 그냥 조져버린다. 타협안을 찾았어야 해. 그냥 진짜 버스트 내부쿨 약간 이런 거 해가지고 좀 그런 식으로 했어야 됐는데. 타협이요? 타협을 미리 내놔야지, 여러분들. 이게 타협안을 미리 내놔야죠. 어차피 인벤 본다고. 인벤 하라는 대로 해주잖아, 이번에. 그러니까 타협안을 미리 냈어야죠, 여러분들. 미리 제시를 했어야죠. <laughs> 미리 타협안을 제시했어야지. 어차피 인벤 보고 하는데 이번에 싹 다 다른 직업들 인벤 보고 해줬잖아. <laughs> 아니, 야, 이게 설마 테스터 본섭 그대로 들어올 거라고 생각함? 설마 이걸 그대로 생각했냐고, 이거를. 아무튼 뭐 내 생각에 이거 어떻게든 더 받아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블레 유저님들. 어떻게든 님들끼리 타협을 보세요. 이거 뭐 초과 조정 있을 수도 있으니까 몰라. 근데 이래도 좋을 수도 있어. 만약에 근데 진짜 성능 진짜 개병신이면은 받아낼 수 있을 때 받아내야 돼요, 님들. 지금 어차피 이번에 패싱되면 또 2년 걸리니까. 아니, 그러니까 잔재 입장에서. 잔재 이거 뭐 바뀐 게 뭐야, 이게. <laughs> 좀 더 빨라지긴 했어. 뭐 더 좋아지긴 했을 수도 있긴 했는데. 아무튼 이게 진짜 오브 수급량 지금 다 조져놔가지고 똑같아요. 그냥 빗나가면 또 좆되는 거예요, 님들. 이건 좀 해봐야겠다, 이거는. 이러면 일단 버스트 해야 될 것 같아. 야, 근데 창술보다 잔재가 더 셌잖아요, 애초에. 잔재는 거의 뭐 천에천이었어. 하늘 위에 하늘이었어. 6천은 처음 본다. 사멸초심 하려면 할 수 있을 듯. 나 6천은 진짜 내 생전 처음 본다, 6천은. <laughs> 하다하다 6천은 처음 보네. 창술은 막 DPS가 막 초대진 않았어. 걔도 세긴 했는데 막 그 정도는 아니었어. 6천까지는 아니었어.
워로드 디트바라 쉴드 키면 게이지 덜 맞게 하면 된다고 아예
절지도 사람이다 쉬발.
아, 리퍼.
일 좋아하잖아 키키키윽.
아, 그니까 나도 참 애매한 것 같다. 아니, 님들 요구할 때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치적은 받지 마세요, 엔간하면.
네요. 산악 잘 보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 하나네요.
그래서
아, 치적 좀 받지 마세요, 님들. 이거 누울 때 치적 요구 좀 하지 마세요. 아니 이거 대재앙님 치적 요구하잖아? 그럼 들어주거든요? 딜량 조금 깎아서? 이러면 근데 세팅할 때 머리 아프거든? 딜 요구하세요, 치적 말고. 아, 왜 이렇게 치적을 받으려고 하는 거야? 치적 왜 이렇게 받으려고 해? 치적 별로 좋지도 않은데 이거. 딜을 받아 차라리. 어? 제약이 그냥 좋다고 치적 줘버린다고. <laughs> 치적 달라면 치적 그냥 바로 줘. 아니 뭐 그래도 좋아진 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딜량 3.85% 약해지고 치명 10%
리퍼트 급습 치면 걸림.
키키키키키키키 치적달러 키키키윽 한 것.
줘버림. 야, 이거 달소 특보 치적이 얼마임? 4급습 하면은 20 그거냐? 30, 30, 20, 20이냐? 얘가 뭐야? 얘가 라그야? 얘가 라그냐? 락을 안 쓰지 지금. 아, 맞잖아. 아, 맞잖아 이거. 이거 맞잖아, 그치? 사슬은 쓰는 거 아니야? 사슬은 세잖아 지금. 아, 그래? 아, 뭐 아무튼. 아, 이게 해본 사람이 없어. 다 배럭다리야. 아, 이쁘긴 하네. 특치해도 되긴 하네요. 이쁘긴 하네. 딱 떨어지긴 하네. 그치? 여기 없지? 아, 그러네. 아, 여기서 직각 들어가면, 직각 10% 들어가면은 80%네? 그럼 오버 치적 나는 거네. 아, 진짜 어지럽네. 오버 치적 나는 거 맞잖아, 그치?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진짜 뭐 배마도 그렇고 이번에 그러니까 저점 올려주기 해주고 있어.
자의 사진자였던 잭.
플레이어들 간의 간격을 좁혀주고 있어 계속. 근데 원래 근데 대부분 이렇긴 합니다.
이슬비 유저입니다. 여우비 공값 10%는 바뀔 가능성 있을까요?
고점 올려준 경우가 거의 없어. 대부분 저점 올려주는 식으로 구조 개선해줘서. 그나마 고점 올려준 경우가 창술 정도?
당장은.
그러니까 달소도 이게 보니까 특신하라는 거네. 그러니까 특신으로 저점 올려라. 차라리 근데 진짜 치적 대신 그냥 피증 존내 받았으면 특치로 대가리 부셨을 거라. 뭐 일단 태석보단 낫긴 하다. <laughs> 태석보단 낫긴 하다. 남의 카운터 다시 있고. 남의 카운터 다시 있죠. 근데 모르겠네요. 달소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근데 하는 거 보면 진짜 저점 올려주는 것 같아. 레이지도 그거 바뀌었잖아. 얘 6% 정도면은 쓸만한가? 안 쓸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이거 쓸라나? 공격속도 6% 좀 애매하긴 하네. 근데 어차피 레이지가 빠르긴 해 지금. 야, 근데 진짜 님들 갈증 존내 육각형됨. 미스트 쓰잖아? <laughs> 진짜 존내 육각형이. <laughs> 지금 무력도 개또라이거든요? 예, 극신, 고신속 질증 갈증 리퍼, 미스트 갈증 리퍼 하면 진짜 육각형 그 자체임. 아, 이게 카운터 이번에 압수당했었는데 그냥 웃기네 캐릭이. 재밌네 이거. 아, 마음에 듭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아, 이거 카운터 다시 줘가지고 좀 괜찮네. 개인적으로 만족해요 갈증 쪽은. 아, <laughs> 저는 참 좋아 이런 거. 아, 육각형 얼마나 좋아. 나 달소는 뭐 만족 못할 수도 있어. 이거 치적 줘가지고 이거 특치 못하게 하는 거.
제가 만약 달소 본캐였으면 좀 불만이었을 듯. 근데 만약 내가 달소 본캐고 내가 달소 에스더면은 저는 좀 불만족스러웠을 것 같아요. 달소 입장에서는. 아, 이거 또 특신하라고 하면서 개욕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치적 주는 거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치적 주는 거. 아니, 그냥 뭘 해도 그냥 치적 주는 경우가 정말 싫어요. 근근이터, 도화가. 기상술사도 좀 바뀌었죠? 이거 약간 그 직계에서 좀 요구하는 것 좀 해준 거 아닌가 이거? 그 파괴 그쪽? 뭐 이래도 불만족일 수도 있긴 하지만. 아니 진짜 이거 인벤 보고 해줬다니까. 모르겠어. 이게 내가 근데 지표를 모르니까. 저는 뭐 일단은 뭐 언제나 같은 스탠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처음부터 좀 잘하자. 좀 잘하자. <laughs> 이거 테스업에서 본섭 5일 동안 인벤 집계 보다가 조정하는 거 좀 아니지 않나. <laughs> 뭐 안 하는 것보다는 좋긴 합니다. 처음에 개떡같이 하기 때문에. 근데 뭐 처음부터 좀 잘하면 좋지 않을까요? 좀 잘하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리고 더더욱 증명이 되었다. 벨페 기간에는 행동강령 잘 지키시고 잘 누우세요. 그 5일이 여러분들의 2년을 책임져 줍니다. 그 딱 5일 님들 원래는 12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5일 됐어. 5일만 좀 참아봐. 5일만 좀 참아봐요. 5일만. 5일 뭐 정도 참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직계에서 지들끼리 싸우지 말고 개선안 잘 만들어서 좀 30초 올려 보내세요. 님들끼리 잘 정리해서 자기 30초 가서 좀 동정 여론도 받고 잘 해봐. 지들끼리 싸우지 좀 말고. 맨날 달라고만 하지 말고 님들끼리 적당히 타협을 해서 타협안을 미리 제시해. 안 그러면은 재학이 형이 그냥 딜량 그냥 다 압수하거든? 다 압수하니까 재학이 형 마음대로. 아, 좀 그러니까 양심적으로 만들어. 양심적으로 만들어. 딜은 그대로 해. 뭐 쿨 줄여주세요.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 말고. 벨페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손으로. 나 하나쯤이야. 아주 아주 안 좋은 마인드. 아주 안 좋은 마인드. 모두가 힘을 합치자. 나쁘진 않다. 그니까 나쁘지는 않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니까 본섭에서 테섭 넘는 거. 근데 이게 좀 이번에 좀 그 util 쪽으로 다 건드려줘서 다 추가 조정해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계속 그 고점과 저점 간극을 줄이고 있네요. 뭐 개선되는 직업들도 그렇고 좋다면 좋고 안 좋으면 안 좋은 거고. 금손호소인 입장에서는 슬픈 일이 아닐까. 그러니까 이래도 다 좋아? 이래도 다 좋아? 근데 뭐 좀 이제 구조 개선이라고 했는데 뭐 이제 구조 개선이 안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